안녕하십니까. 대출을 박살내는 남자 조철민입니다. 은행에서 저금리 대출을 받기 어려운 분들이 상당히 많죠. 채무 건수가 많거나 뭐 신용등급이 낮거나 직장이 뭐 좋은 곳이 아니면은 은행에서 대출 받는 게 뭐 평범한 서민들이 참 어려워요. 현실이 뭐 이렇다 보니까 은행에서 거절당한 후에 뭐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해요. 아, 나는 대출이 안 되는구나. 아, 나는 진짜 조건이 안 좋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중에 이제 어딘가에서 뭐 대출 전화나 뭐 문자가 이렇게 오면은 어, 어차피 뭐 나는 조건이 안 좋으니까 이런 사람들한테라도 문의해 볼까 하다가 받지 않아도 될 이런 고금리 대출을 받거나 심하게는 사기를 당하는 경우가 많아요. 뭐 은행 제외한 이금융권 이런 데는 금리가 참 높죠. 어, 그나마 뭐 은행하고 비슷한 수준의 뭐 대출을 받으려면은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신용대출 상품들을 이용해야 되는데, 그게 뭐 어떤 건가 싶어서 인터넷 같은 데 뒤져보면은 전부 다 뭐 쉬워요, 뭐, 뭐 누구누구 팀장님을 만나서 승인 받았어요, 뭐 행복한 후기들이 넘쳐납니다. 자, 제가 이 십오 년 정도 대출 쪽에서 일을 했는데, 제가 이 유튜브 말고 이제 블로그도 운영한 지가 십 년이 넘게 됐어요. 그래서 블로그를 보고 연락 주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은데, 대출을 받아 가신 분들이 가장 민감하게 생각하는 게 뭘까요? 비밀 보장입니다. 남들한테 내가 돈 빌렸다는 거를 들키고 싶어 하지 않아요. 쪽팔리니까요.
조용히 해라, 이 쪽팔리게.
그래서 제가 진행해드렸던 수많은 분들도 대출을 받고 나시면은 고맙다고 이제 뭐 문자나 전화로 직접적으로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시지, 제 블로그에도 이런 뭐 댓글로라도 고맙다고 댓글을 달진 않아요. 달더라도 비밀 댓글로 달죠. 네이버 같은 데는 뭐 글이나 뭐 댓글을 쓰면은 이 자기의 아이디가 노출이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아이디를 클릭을 하면은 그 사람이 누군지를 뭐 대략적으로 짐작을 갈 수 있게 이 추적이 된단 말입니다. 그런 공개적인 곳에 대출을 받은 사람들이 후기를 갖다가 그 뭐 누구 팀장님 고맙습니다 하고 쓸까요? 전 과정을 상세하게? 글쎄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 아이고, 제가 늙었네요. 늙었어요. 또 말하다 보니까 또 얘기가 삼천포로 빠졌는데, 자, 일단 본론으로 다시 돌아가서, 자, 오늘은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정부 지원 신용대출 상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우리가 정부 신용대출 상품은 햇살론, 그리고 햇살론 십칠, 사잇돌, 새희망 홀씨, 이렇게 네 가지 상품이 있습니다. 이 뭐 네 가지 상품 뭐 여러분들이 인터넷에서 이 제목만 넣고 검색을 하시면은 뭐 보실 수 있는 내용이 뻔해요. 이런 뭐 말도 안 되는 후기글, 그 다음에 뭐 어떤 뭐 서민금융진흥원이나 이런 데 들어가셔서 보면은 이 대출 가이드라인 표, 자격 조건에 대해서 적어 놓은 표가 있는데, 가이드라인이라는 거는 사실 그냥 보여주기용이지 실질적으로 실무적으로 봤을 때는 그 별 도움 안 됩니다. 거기 적혀 있는 대로 실제 운영이 되지도 않습니다. 서민대출에 관련된 실무자의 입장에서 어떻게 현장에서 대출이 승인이 나고 한도가 어느 정도 되고 실질적인 내용들을 한번 언급을 해드릴게요. 자, 햇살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뭐 서민대출의 가장 대표죠. 어, 햇살론이, 저도 이제 햇살론 취급한 지가 올해로 거의 한 십 년 정도 됐네요. 인터넷 검색해 보면은 뭐 이런 내용들 많이 봤을 겁니다. 뭐 햇살론 대환자금이 있고, 뭐 생계자금이 있고, 뭐 대환자금은 그거죠. 금리 이십 퍼센트가 넘는 고금리 캐피탈, 카드론, 대부업체, 요 세 가지 채무를 예전에 이제 햇살론 대환자금으로 이제 전환을 해주는 상품이었는데, 뭐 이거는 작년 십구 년도 구월 달에 폐지가 됐습니다. 없어졌어요. 인터넷상에는 아마 예전 글들이 돌아다니고 있기 때문에 대환자금이 아직까지 있는 걸로 이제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폐지가 됐어요. 없어진 거예요. 어, 없어졌다고 해서 아쉬워하실 부분은 아니에요. 어차피 뭐 예전에 운영되고 있던 시절에도 백 명 중에 한 명 통과될까 말까 한 수준이었기 때문에 승인율 개판이었습니다. 그냥 있으나 마나 한 거였어요. 잘 없어졌어요, 차라리. 자, 그리고 생계자금은 아직 남아있고요. 그 햇살론의 원래 핵심은 생계자금이죠. 어, 최고 한도가 천오백만 원까지 나오는데, 뭐 인터넷에 검색해 보면은 진짜 뭐 숨만 쉬고 있으면은 천오백만 원 다 줄 것처럼 뭐 그런 식으로 적어놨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아무리 정부 지원이고 서민들을 지원해주기 위해서 나온 상품이라고 해도 자격 조건이나 기준, 심사 기준이 있기 때문에, 어, 일단 기본적으로 이 한도, 대출 한도가 결정되는 그 심사에 영향을 미치는 변수가 몇 가지가 있어요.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생계자금은 기존에 여러분들이 빚이 많이 있으신 분들도 이 햇살론 생계자금 신청할 때는 크게 영향이 없기 때문에 내가 채무가 많은데 될까 안 될까 이런 고민을 하실 필요는 크게 없고요. 햇살론 생계자금 한도에 영향을 미치는 가장 큰 요소가 근무기간하고 연소득입니다. 연소득이 삼천만 원에서 한 사천오백만 원 사이에 있으신 분들은 신청하시면 천오백만 원까지 나오는 경우가 거의 많고요. 연소득이 조금 뭐 이천만 원대에 계시는 분들은 근무기간이 좀 길어야 천오백만 원까지 나오게 되고, 그 외에 이제 그 이 조건에 해당되지 않으시는 분들은 대부분 천만 원에서 천삼백만 원 사이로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신용등급이 매우 안 좋으신 분들은 뭐 칠백만 원이나 구백만 원 이렇게까지 나오게 돼요. 아, 그리고 그 햇살론은 이 우리가 신용등급을 나이스나 케이씨비 쪽에서 이제 우리가 흔히 일반적으로 신용등급을 얘기를 하는데, 이 햇살론은 그 보증재단에서 자체적으로 평가를 새로 하기 때문에 뭐 내가 원래 이 기존의 신용등급이 칠 등급이었다. 그래도 햇살론에서는 햇살론 자체 평가에서는 일 등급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지금 칠 등급인데 될까, 팔 등급인데 될까, 이런 고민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일단 신청을 하셔야 되고 보증재단에서 심사가 어떻게 통과되는지를 한번 보셔야 됩니다. 자, 뭐 근무기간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기본적으로는 삼 개월 이상 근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만 삼 개월이에요. 삼 개월 차는 해당이 없습니다. 삼 개월을 꽉 채워야 되고 급여도 정상적인 급여로 삼 개월을 다 받아야 돼요. 뭐 첫 달에 근무기간이 짧아서 뭐 조금밖에 못 받았어요 이러면 한 달 더 근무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햇살론 관련 내용이 뭐 이거 얘기하자면 끝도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햇살론 관련 영상이 상당히 많습니다. 뭐 자세한 내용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그 외에 다른 영상도 많으니까 뭐 참고하셔가지고 한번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햇살론 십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햇살론 아까 대환자금이 제가 폐지가 됐다고, 작년에 폐지가 됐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폐지가 되고 나서 대타로 나온 상품입니다. 이 금리가 십칠 점 구 퍼센트짜리죠. <laughs> 금리가 웬만한 이금융권보다 높아요. 예. 그래서 뭐 처음 출시됐을 때는 정부가 뭐 서민 상대로 돈놀이 하네 뭐네 뭐 말이 많긴 했는데, 그래도 분명히 이 십칠 점 구 퍼센트라는 금리가 어떤 누군가한테는 꼭 필요하고 도움이 되는 대출은 맞습니다. 그래서 무작정 금리가 높다고 깔 수는 없고요. 예, 햇살론 십칠 같은 경우에는 뭐 가이드라인이 있긴 하지만 뭐 진짜 조건이 더 열악한 상황에 있는 분들도 승인이 나는 편이기 때문에 뭐 출시가 처음 됐을 때보다는 그래도 조금 까다로워지긴 했어요. 그래도 지금 전 금융사에 있는 모든 상품을 통틀어서 가장 대출 조건이 쉬운 상품이니까 뭐 대부업체나 이런 뭐 최고금리의 대출이 나오는 곳을 이용하실 바에는 그래도 햇살론 십칠을 알아보시는 게 맞습니다. 자, 뭐 그리고 내년 삼월까지는 뭐 코로나 때문인지 뭐 일시적으로 한도 제한을 풀어준다고 해서 원래 기존에 칠백만 원까지가 한도였는데 특례 보증을 안 받더라도 지금은 이제 천사백만 원까지 확대해서 이제 대출을 해준다고 하니까 뭐 신청했다가 거절나면 어쩌지 뭐 이렇게 뭐 쫄 거 없습니다. 그냥 들이대 보세요. 뭐 밑져야 본전 아닙니까? 어, 그리고 햇살론 십칠 관련해서 제가 한 가지 뭐 당부드릴 게, 요즘에 이 햇살론 십칠 상품을 가지고 사기를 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은데, 그 햇살론 십칠 상품은 절대로 이런 대출 중개업자들이나 대출 상담사들이 취급을 하지 못하는 상품입니다. 어, 은행이나 서민금융진흥원을 통해서 신청하는 게 유일한 경로이기 때문에 뭐 인터넷에서 뭐 어떻게 뭐 십칠 이거를 진행해줬다 뭐 이런 후기 어, 믿지 마세요. 그 완전 사기입니다. 햇살론 십칠 같은 경우는 진짜 웬만하면은 다 승인이 되다 보니까 사기꾼들이 자기들이 뭐 자기들이 뭔가 작업을 해서 승인나게 해주는 것처럼 얘기를 해서 승인 나면은 몇백만 원 수수료로 뜯어가려고 말장난 치는 거니까 속지 마시고 직접 은행이나 서민금융진흥원에 가셔서 신청하시면 됩니다.